Implication, 어떤 함축적인 의미, 기대 이론의 기대 이론, 기대 이론, 기대 이론이라 뭐냐? 주어 동사 나와야 되는데 even though가 껴들어서 내용이 반대가 돼야 돼요. 기대 이론. 자, 모든 학생들이 내가 좀 기대 이론 이러잖아. 축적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딴짓 안 합니다. 모든 학생들이 갖지만, 가져야 하지만 기회를, 보상받을 기회를 가져야겠지만 최선을 다했다면 어떤 학생도 가져서는 안 됩니다. 쉬운 시간을. 내용이 반대가 돼야 되는데 기회를 가져야 되지만 쉬운 시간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성취할 수는 없습니다. Maximum reward. 그래. 보상은 받아야 되겠지만 최대의 점수를 가질 수 있는 건 아니라는 거죠. 그지? 이러한 원리가 violate, 위반됩니다. 이런 전통적인 성적 매기기 관행에서. 자, 왜냐? 일부 학생들이 발견합니다. 쉽다라고. 그래, A나 B를 받기가. 근데 다른 학생들이 믿습니다. 그들이 little 갖지 못한다. 기회가 없다. 학문적인 성공을, 즉 A나 B를 받을 수 없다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그들이 뭘 하든지 간에. 그지? 이런 상황에서 neither A nor B고 높은 성취자, 그 낮은 성취자, 즉 성적이 A하고 A를 받지 못하는 애들이 발휘하지 못합니다. Neither가 부정어예요. 최고의 노력을 발휘하지 못하게 됩니다. Exert는 발휘하다. 그치. 어떻게 보면은 쉽다라고, A가 받기 쉽다라고 그러면 최고의 노력을 한 건 아니잖아. 그지? 이것입니다. 이유입니다. 중요하다. 이게 답이겠네. 보상하는 게 중요하다. 학생은. 노력에 대해서 보상을 좀 해주자 이 소리구나. 한 것에 대해서 보상을 좀 해주자. 그 학생들이 했던 거, 과거 했던 거보다 너 좀 더 잘했어. 좀 더 잘했어. 이거에 대해서 보상을 해주자. 또는 만들었어에 대해서 보상을 좀 해주자. Progress. 아, 이전보다 좀 나아졌는데? 이런 거 보상해주자. 자, rather than 뭐라기보다는 단지 얻은 것보다는, 높은 점수를 얻은 것보다는, 그치? 뭐 노력을 했다라는 거에 대해서 노력에 대한 보상을 해주자가 답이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학생이 build, 뭘 만들 수 있습니다. 포트폴리오를 만든다. 어떤 학업이라고만 할게요. 그냥 other work에 대해서. 자, 그리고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의 이런 학업이 얼마나 어떻게 향상되어졌는지를 시간이 지나면서.
부정은 동사에 붙이세요. 모든 학생들이 성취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높은 점수를. 하지만 이런 모든 학생들이 발휘할 수는 있습니다. 동일하게 노력을. Exceeding, 초과시키면서. 뭘? 그들의 이전에 있었던 수행 능력을 또 만들면서 앞으로 나아가면서. 그래서 이러한 것들, 즉 이전보다 좋아졌다, 앞으로 나아가고 있다, 이런 부분들이 종종 좋은 것이고 또 뭐다? 동일하게 이용 가능한 criteria, 기준이 될 수 있겠습니다. 기반으로 하는, 그런 보상을 기반으로 할 수 있는 기준이 될 수 있겠습니다. 노력을 보상해 주자 이겁니다. 좋은 말이죠. 맞아. 노력을 보상하는 거죠. 노력을. 다음 거 해보세요.